지난주에 질문은 뭐였냐면 4살짜리 여자아이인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4살짜리 여아, 내가 나로서의 인식이 생기는 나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옷도 자기가 이거 입고 싶다 저거 입고 싶다 얘기하고 양말도 이거 신고 싶다 신발도 이런 거 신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나이인데 아무래도 아이의 요구를 일일이 물어봐서 챙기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서제스트를 드렸어요. 자기가 스스로 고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게 너무 바빠요 아침에 그렇게 얘기하셔서 그러면 밤에 미리 고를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더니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요. 근데요 저녁에 할 게 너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질문을 되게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로스 호르몬이라는 게 있어요. 성장 호르몬으로 한국말로 번역이 되는데 성장 호르몬은 제일 많이 나오는 시간이 10시부터 새벽 2시래요. 그리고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건 잠이 들어서 1시간이 지나야 나오기 시작한대요. 이게 성장 호르몬이 어린 아이한테는 성장 호르몬이고요. 어른들한테는 노화 방지 호르몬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이가 10시부터 2시까지 재우지 않는 건 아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이 막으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를 9시에 재우려면 역순으로 계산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밥은 몇 시에 먹이고 씻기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아이가 내일의 옷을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리고 이걸 역순으로 전부 계산을 하셔서 저녁의 루틴이 만약에 내가 9시에 재울 거다 그러면 7시에는 밥이 다 먹어져야 이게 모든 게 가능하구나. 그리고 아이도 누워서 바로 잠들지 않아요. 그러면 9시에 재우려면 얘가 보통 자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그 전에 어떤 루틴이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세요. 그런데 4살의 아이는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할 수는 없어요. 자율권을 연습해야 되는 시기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한겨울에 여름옷 입고 나간다고 할 때 그걸 말려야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렇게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뭐 한번 추우면 되죠. 그리고 반드시 결과가 있어야 돼요. 제가 영상 중에 consequence라는 영상이 있는데 자기가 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결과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laughs> 그랬더니 어떤 어머님이 걔 감기 걸리면 고생은 내가 해요 그러시는 거예요. 얘가 감기가 걸려서 얘가 아프면 고생은 엄마가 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어떤 일은 설명이 필요하기도 하지만요. 어떤 일은 엄마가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1살짜리 아이를 우리가 길 한복판에 네가 자율권을 가져야 되니 이렇게 해라라고 내보내지 않듯이 1살에는 1살만큼의 자유가 필요하고요. 2살에는 2살만큼의 자유가 필요하고 3살에는 3살만큼의 자유, 4살에는 4살만큼의 자유가 필요해서 아이가 점점 점점 자율권을 찾아가야 되고요. 어떤 일은 설명이 필요하지만 어떤 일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밤에 양치질 하는 거는 그냥 옵션이 아니고 필수. 이런 것들은 오히려 설명을 하지 않으시는 게 더 좋아요. 저녁에 양치질 하는 건 그냥 필수. 그러려면 엄마가 권위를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자, 부모가 권위를 가진다는 얘기. 이거는 뭐냐면 엄마가 얘기를 했을 때는 들어야 한다는, 엄마가 옵션을 제공했을 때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엄마가 옵션을 제공하지 않을 때는 내가 이거를 땡깡을 써도 안 되고 무슨 수를 벌여도 안 된다는 게 입력이 돼 있어야 돼요. 이건 언제부터 연습하셔야 되냐면 1살부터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엄마의 말이 권위를 가지시려면 엄마가 약속을 잘 지키셔야 돼요. 아주 쉬운 예로 3살짜리가 마이쮸를 사달라고 편의점에서 굴르기 시작하면 엄마가 얘가 오늘 이러는 걸 내가 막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처음부터 그냥 기분 좋게 사주세요. 그런데 이게 제일 안 좋아요. 엄마가 안 된다고 했지. 집에서 약속하고 나왔잖아. 너 뭐야? 약속은 왜 안 지키고 그래? 그렇게 몇 분간의 실랑이를 하다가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고 막 이렇게 아이는 점점 더 심해지고 그럴 때 오늘만 해줄게. 오늘이 끝이야. 다음엔 안 돼. 이미 엄마가 했던 말을 지키시지 않았기 때문에 엄마의 권위가 없어지셨어요. 기본적인 원칙은 이거예요. 오늘 언젠가는 얘 상태로 봤을 때 오늘은 사줘야 될 것 같은 날은 그냥 기분 좋게 사주세요. 마이쮸 사주시는데 만약에 오늘 내가 이 아이와 결정을 보겠다, 싸움을 거셨으면 이기셔야 돼요. 창피하고 뭐하고 이런 거 관계없이 애를 내가 여기다 버리고 오는 한이 있어도 오늘은 끝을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끝을 보셔야 돼요. 한 번은 겪고 지나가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까지 안 가시려면 그 전부터 약속을 지키셨어야 돼요. 엄마가 한 번 안 되라고 한 거에 대한 경험이 집에서부터 있어야 돼요. 이걸 바깥에서 실천하지 마시고요. 집에서부터 아무리 괴로우셔도 엄마가 그러니까 안 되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길바닥에서 아이가 디글디글 굴르는 걸 안 보고 싶으시다면 사실은 1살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4살인데 나 그런 교육 한 번도 안 시키셔서 하면 절대 늦지 않으셨어요. 그 잃어버린 3년을 3개월로 줄이세요. 3개월이 지나거든 1살 반에 훈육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3개월이 지나면 2살에 훈육을 하시고, 그러면 3년을 1년 반으로 줄이실 수 있어요. 만약에 지금 아이가 12살이다. 그러면 11년 놓치셨거든요. 11년 놓치셨으면 이때는 아이한테 분명히 말로 설명을 하세요. 이제까지는 엄마가 분명하게 행동하지 못해서 엄마가 안 되라는 말이 너한테 입력이 안 되로 입력이 안 돼 있겠지만, 이제부터는 엄마 입에서 한번 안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그건 안 되는 거야 라고 언어적으로 설명하시고 입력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거 못하시면 30살에 집에 와서 엄마 왜 나한테 돈 안 주고 그래? 부모로서 놔줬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도 있으세요. 지금 늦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설명이 필요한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분별하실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요. 부모로서의 권위 잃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목적이 없는 산책을 권해드립니다. 뭐 사러 가는 거 말고요. 뭐 먹으러 가는 거 말고요. 그냥 저녁밥을 먹고 나거든 길지 않으셔도 돼요. 10분도 좋고 20분도 좋고. 다만 이 산책은 엄마가 잔소리를 하기 위해서 나가는 산책이 아니라 엄마가 온전히 이 아이의 얘기를 들어주기 위해서 나가시는 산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걸 처음에 하시면 아이가 이 산책의 의미도 잘 모르고 이 산책이 왜 나가는지도 잘 모르고, 그런데 이 아이는 엄마랑 산책을 나가면 엄마가 내 이야기를 경청해 주더라. 그래서 어머님이 이 산책하는 10분 동안 혹은 15분 동안 하실 수 있는 말은 그랬구나. 아, 네가 그렇게 생각했구나. 그런 기분이 들었겠구나. 공감만 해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음악치료사는 이 전법을 너무 어렸을 때부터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이가 고등학교에 가서 어느 순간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엄마, 더 이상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런 얘기 하지도 마세요. 진짜로 이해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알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더래요. 그러니까 이 전법도 너무 오래 가면 들켜요. 진짜 공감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입으로 공감 말고요. 근데 처음에 연습하실 땐 아이들 잘 모르니까 속아줄 거예요. 4살이면 충분히 속아줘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아이의 얘기를 들어주는 연습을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가장 핵심적으로 어머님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아이가 4살이든 3살이든 2살이든 우리 엄마는 내 말은 안 들어줘.
그냥 자기 할 말만 해. 자기 고집대로만 하지. 라는 인식만 안 심어주시면 양육은 성공하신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자식 키우는 거예요. 정말 내 맘대로 안 되고요. 내 뜻대로 안 돼요. 그리고 그 아이는 내 뜻대로 되어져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별개의 독립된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공감이 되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실천하시고요. 저는 제 것만 들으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도 100% 옳다고 확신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영상들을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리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저도 같이 고민해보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